최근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검정고시를 치르는 학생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과거엔 학교를 떠나는 이유로 학교 부적응이 많았는데요. 최근에는 달라진 입시 환경이 학교를 떠나게 하는 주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김문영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지난해 고등학교를 자퇴한 열아홉 살 이나온 양. 진로를 정한 뒤 내신보다 정시에 최대한 집중하기 위해 과감히 검정고시를 선택했습니다.
검정고시 같은 경우는 좀 일반적인 학교 시험보다는 문제가 쉽게 나오는 편이고 수행평가도 많고 하다 보니까 저한테 자퇴에 관해서 물어보는 친구들은 많았던 것 같아요.
검정고시 학원에도 문의가 늘었습니다. 다른 시군에서도 상담 전화가 올 정도입니다.
검정고시를 일 학년 때 따버리면 이 학년, 삼 학년은 이제 수능에 집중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상위권 대학을 가려고 공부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실제로 올해 고졸 검정고시 지원자 수는 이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최근 오 년 새 가장 많습니다. 사 년 전과 비교하면 십이 퍼센트가량 증가했습니다. 증가의 한 가지 이유로는 달라진 입시 환경이 꼽힙니다. 과거에는 유학이나 학교 적응을 이유로 검정고시를 선택했다면 지금은 정시 확대 등 바뀐 입시 환경에 맞춰 검정고시를 선택한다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고삼에 해당하는 만 열여덟 살 검정고시 지원자 증가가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사 년 전 사백오십여 명에서 올해는 육백오십 명으로 사십 퍼센트 넘게 증가했습니다. 수능 시험까지 도전한 검정고시 합격자들도 꾸준히 많아져 오백 명을 넘었습니다. 여기에 올해는 고교 학점제 시행과 내신 평가가 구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완화된 상황도 영향을 준 것으로 풀이됩니다.
내신에 대한 실패에 대해서 회복이 어렵다는 판단하에 정시 지원을 목적으로 많이 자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강원도 교육청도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이 입시에서 불리하지 않도록 이들을 위한 입시 설명회를 여는 등 최대한 맞춤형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문영입니다.